안녕하세요. 원신을 시작한 지 약 한 달 현재 무과금까지는 아니고 그 뭐냐 그 한 달 동안 매일 출석하면 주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거 하나만 딱 지른 제 계정 상태를 오늘 여러분들께 발랑 다 벗어 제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왜냐고요? 노출증이 있어서 그래요. 뭐 사실 만들 영상이 없어서 그럼. 뭐 일단 모험 등급은 35렙이고요. 한 5일 정도는 현타가 와가지고 접속을 안 했다는 점. 그래봤자 뭐 36렙도 안 됐을 것 같긴 한데. 제 메인 딜러는 바람행자고요. 레벨은 일단 돌파는 해놨는데 이 레벨업 책이 뒤지게 부족해서 레벨업을 못하고 있습니다. 무기는 주조무기 3재련이고요. 성유물은 검투사 2셋, 전투광 2셋인데 최종적으로는 검투사 풀셋으로 맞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향릉. 키우다 말았어요. 개인적으로 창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그래도 무과금한테 필수 불속성 딜러라 키우긴 할 겁니다. 무기는 역시 단조무기. 성유물은 뭐 나중에 화염셋으로 맞추던가 할 건데 당장은 대충 꽂아놨어요. 저의 최애캐 북두 누나입니다. 일단 가슴이 존나 커서 사랑합니다. 그리고 딱 보면 그냥 막 채찍질 해줄 것 같. 아무튼 좋고 말고를 떠나서 전 얘를 무조건 키울 거예요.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음. 무기는 주조무기. 성유물은 무인 2세트, 전쟁광 2세트인데 얘도 무인 4세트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바라. 힐 없으면 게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치치가 정말 갖고 싶지만 저같은 무과금 개쓰레기들은 바바라로 감지덕지해야겠죠. 무기는 주조무기고 성유물은 사랑받는 소녀셋. 이름 개귀엽지 않습니까? <laughs> 모나는 첫 뽑기에서 나왔는데 다들 좋다고는 하는데 바바라랑 속성도 겹치고 센 거 같긴 한데 막상 물속성 공격을 할 일이 불 끌 때밖에 없다 보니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봉인 중. 케이아랑 피슬은 필요한 상황에서만 쓰는 편이고 나머지는 버린 상태입니다. 엠버는 야발 내가 얘를 왜 키웠을까 존나 후회 중이고요. 레이저는 초반에 쓰다가 북두 누나 나와서 버린 겁니다. 레이저가 아무리 좋다지만 가슴보다 좋진 않으니까요. 아무튼 현재 한 달 정도 된 무과금, 아니 5,900원짜리 하나 지른 제 계정 상태를 까봤습니다. 뭐 제가 이상하게 하는 걸 수도 있지만 저는 게임할 때 정말 막힐 때 빼고는 웬만하면 등급표 같은 거라던가 아이템이 뭐가 좋은지 이런 건 잘 안 봅니다. 효율보다는 내가 직접 경험하면서 느끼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상하게 키우고 있다고 할 수도 있지만 저는 그냥 북두 누나 가슴 하나로 만족합니다. 아무튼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볼게요. 그럼 안녕!